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최근에 이 코인 시장이 이제 저점을 찍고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이제 알트코인들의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솔라나 코인도 이제 드디어 저점을 찍고 골든 크로스까지 발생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일단 바로 전에 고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 고점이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자, 고점이 점점 내려가고 있고 그리고 저점은 어때요? 수평을 이루고 있는 부분이죠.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드렸던 바로 이 삼각형 패턴입니다. 자, 삼각형 패턴이기 때문에 고점은 내려가고 이 저점은 수평을 이룸으로 자, 눌러주고 있는 힘이 아직까지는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또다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고 현재 구간이 어디예요? 추세 저항선에 걸려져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반등 나오기보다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바로 이렇게 삼각형 패턴이 만들어질 경우에서는 바로 이 꼭지점 부분 있죠. 이 꼭지점 부분이 변곡의 구간입니다. 변곡의 구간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언제든지 위 또는 아래로 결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지금 고점과 내려가고 저점이 수평을 이루고 있는 거의 꼭지점 부분에 다다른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방향성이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당연히 그동안 지지를 해 주었었던 이 지지선을 이탈하게 돼 버린다면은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나갔고, 그렇다면 실망 매물과 함께 급격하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이 저항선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그때는 매도가 아닌 바로 매수가 매수를 부르면서 대기 매수세까지 유입됨으로 그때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만큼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상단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직전 고점인 바로 이 30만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지지선을 이탈하게 돼 버린다면은 실망 매물과 함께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으므로 그때는 이 솔라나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보다 조금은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상황으로는 아직까지 방향성이 결정되지는 않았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보유의 관점이지만 이 꼭지점이 다다른 순간에는 방향성을 결정돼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중요한 시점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자, 다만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그렇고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어느 정도 저점을 잡았어요. 자, 저점을 잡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떻게 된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빠지기보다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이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너무 실망하지 말고 좀 지루하다라고 생각하시더라도 아직은 매도하가 아닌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되는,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언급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에 대한 이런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솔라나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